이제 안내사항 전달드리고 Q&A 시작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영이네 집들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오늘 이제 답드리지 못하는 질문은 카페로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아니더라도 아시는 분들이 답변 주십니다. 여기 아는 지식이 있다 그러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당첨 후기 남겨주시는 분들도 엄청 많은데 저 혼자만 보기 아까우니까 유튜브 댓글로 말고 당첨 후기를 카페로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제 Q&A 갑니다. 시작! 집들이 진짜로 하시나요? 네, 집들이 진짜 합니다. 이번 달부터 갈 거예요. 지금 신청하시는 분 두 분 계십니다. 현재 취준생이고 지방에 거주중인데 다음 주부터 서울에 자취할 예정인데 이러한 경우에도 신청할 수 있을까요? 이 지방이 어디죠? 이 연접지역이라고 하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양 삼송은 가능해요. 이 지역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면 3순위로도 가능한데 당첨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3순위로는. 그러니까 행복주택보다는 청년 내 임대주택이나 그 역세권 청년주택 중에 민간, 일반 공급으로 진행하시는 게 더 확률이 높아요. 소득이 있는 청년계층의 기타 소득도 포함될까요? 다 포함됩니다. 공고문 당시에 소득이 없어 당첨 및 계약을 하였는데 그 뒤로 소득이 생기게 될 경우 재계약을 못하는지 아니면 소득이 생기면 즉시 나가야 하는지 추후 거취가 궁금합니다. 모든 공고에 소득, 자산, 자동차 제한이 있죠. 그 기준 이하라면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고양 삼송으로 알려드릴게요. 소득이 있는 청년과 없는 청년이 있어요. 동일한 청년 계층인데 소득이 있는 청년의 임대 조건은 조금 더 비쌉니다. 8,400에 94,000원이잖아요. 근데 소득이 없는 청년은 7,900에 91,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소득이 없는 청년으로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소득이 생기면 그냥 임대 조건만 변경되는 거지 상관없이 거주할 수 있는 거예요. 고향 한 곳에 여러 형으로 신청할 수 있나요? 아니요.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만 가능합니다. 혹시 애완동물 키울 수 있을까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고양 삼송 청년형 비어있어서 공고 낸 건가요? 맞습니다. 이거 너무 신기했어요. 건설 호수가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 80개가 다 차고 예비도 뽑았을 텐데 44명이 계약을 안 한 거죠. 결국에서는. 그러니까 원래 모든 공고들이 계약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최종 입주까지 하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접수는 공짜니까 마구마구 그냥 신청하시는 거예요. 거기다가 LH 같은 경우는 내년에 입주할 수 있는 그런 공고를 낸다기보다 1년 전에 당첨자를 뽑아놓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입주하기까지 그 남은 1, 2년 사이 동안 사람들의 여건이 바뀌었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 공가가 많이 나왔다고 생각됩니다. 또 이걸 보험으로 생각하고 넣어놨다가 더 좋은데 당첨되셨을 수 있잖아요. 그 1년, 2년 사이에. 그래서 이게 많이 발생한 것 같아요. 청년 매입 4차 나올까요? 11월이나 12월로 예상해봅니다. LH 거. 분기마다 계속 나왔어요. 작년에도 그쯤 나왔고. 작년부터 아영이네 유튜브 보고 용기 얻어서 6번째 만에 재개발 임대 당첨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저 오늘 부천상동 예비 3번 받았어요. 우와! 유튜브로 당첨됐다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이 하루에 한 두세 분 정도 되세요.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죠? 그럼 아영이 아빠가 신나서 영상 제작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류동 대학생 전형으로 지원하려고 하는데 학교는 대구고 거주지는 인천입니다. 신청 가능할까요? 면접지역에 인천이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프리랜서면 받는 월급이 아니라 소득금액 증명 이걸로 확인하는 거죠? 그렇죠. 3.3% 떼는 거, 뭐 9% 떼는 거 이거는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합니다. 기타 사업소득으로 봐요. 오류동 대학생 전형은 이번에 부모님 자산가액 따로 기준 없나요? 네, 없습니다. 다 없었어요. 행복주택은. 자산은 본인만 봅니다. 신청자 본인의 자산, 자동차. 소득에만 부모님이 포함되고 대학생의 경우. 취준생인데 3개월 정도 1년 이내로 근무했다면 취준생이 아니라 청년으로 가야 하나요? 둘 다 할 수 있어요. 나이에 따라서 청년으로 넣을 수 있고 뭐 취준생으로도 할 수 있고, 대신 취준생으로 하게 되면 부모님의 소득을 보니까 그것까지 계산하셔야 되고 그런 차이만 있어요. 혹시 오류동 청년 전용 청약통장 필요한가요? 필요 없습니다. 신청할 땐 필요 없고요. 입주하기 전까지만 가입하면 됩니다. 행복주택 서류 제출한 상태인데 혹시 알바해도 되나요? 그럼요. 하세요. 오류동 같은 경우에 전부 예비자 모집인데 실제 입주까지는 꽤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대기 기간 같은 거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게 케바케 와가지고 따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앞에 사람이 계약을 안 하거나 아니면 퇴거를 해야 내 차례가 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오류동은 저라면 그냥 보험으로 넣을 거예요. 되면 그냥 되는 거고, 빠른 순번으로 되면 뭐 입주까지 생각해 볼 수 있고, 아니면 그냥 두는 겁니다. 다른 데 계속 지원하고. 현재 LH에서 지금 공고문 올라왔나요? 네, 이 두 가지 공고문 올라왔습니다. 오류동이랑 고양 삼송이랑. 동생이랑 저랑 중복해서 동일한 공고에 신청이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이게 형제자매의 장점이에요. 가능합니다. 각각 신청하셔야죠. 신청할 땐 소득 없는 청년인데 입주하게 될 때 직장인이면 소득 있는 청년으로 되는 건가요? 모든 시점은 공고일 기준입니다. 이 공고일 기준으로 내가 소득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판단해서 신청하시면 돼요. 저도 영상 보고 열심히 공부해서 부천상동 신혼부부 예비 10번 때 받았어요. 기대해봐도 될까요? 기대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요것도 입주가 좀 훗날이잖아요. 예비 10번이면 그냥 되실 것 같습니다. 축하드려요. 당첨되셨습니다. 입주하실 것 같아요. 부천상동 재입주 공고 안 뜨겠죠? 뜰 것 같습니다. 추가 모집. SH 국민임대 예비번호 받고 기다리고 있어요. 발표 전에 오늘 보여주신 LH 고양 넣어보려고 하는데 만약 붙으면 LH 국임 예비가 없어질까요? 국민임대랑 행복주택은 다른 유형의 임대주택이니까 관계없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동시에 접수 가능합니다. 오류 삼송. 신청 자격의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고 하면 부모님이 자가이면 신청 자격에서 제외인가요? 맞습니다. 동일한 등본에 되어 있다면. 대학생 아닌 청년인데 오류동 행복주택 부모님 집이나 재산 3억 이상 되면 신청 안 되나요? 청년은 본인만 봅니다. 부모님이 뭐 집이 100억이든 200억이든 상관없어요. 나만 봅니다. 사이트에서 공급 일정에 있는 접수기간에 신청하는 건가요? 삼송은 16일. 맞습니다. 실업급여 받고 있는데 고양삼송 행복주택에 지원하려고 하는데 소득 증명할 때 은행에서 서류 떼면 될까요? 우리가 증명해야 할 건 하나도 없고요. LH가 알아서 조사합니다. 우리는 뭐 실업급여 받고 있어요. 소득 얼마예요? 이런 건 증빙할 필요가 없어요. 걔네들이 다 조사합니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청년계층과 주거급여 수급자 모두 해당되는데 어느 쪽의 경쟁률이 낮을까요? 주거급여 수급자가 당연히 낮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무직인데 부모님 소득이 소득 기준에 거의 가깝습니다. 서류 제출은 한 상태인데 입주 전까지 소득 요건에 맞춰야 해서 일을 할 수 없는 건가요? 모든 시점은 공고일이 기준입니다. 그 이후 변동사항은 관계가 없어요.
나중에 재계약 시점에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뭐 지금 당첨돼서 입주하는 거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적용은 되는데 프리랜서라 기타 사업소득 발생하면 지원 못하나요? 두 가지를 합쳐가지고 생각해보시면 돼요. 합쳐가지고 넘는다 그러면 지원할 수 없습니다. 대학생인데 청년으로 신청할 수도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소득 없는 청년 같은 경우 오류동은 어떤 걸로 지원하면 될까요? 소득 없는 청년, 있는 청년 관계없어요. 그냥 청년으로 지원하시면 돼요. 왜냐? 통합해서 뽑거든요. LH, SH 말고 또 청약하는 곳 있나요? 네, GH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또 다른 지역공사들 많은데, 만약에 당첨됐을 때 현재 임차 중인 집 계약 때문에 60일 내로 입주 힘들면 입주일 연장 가능한가요? 연장은 불가능합니다. 집주인분하고 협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입주 지정 기간이 좀 늘어나도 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때는 위약금이랑 이런 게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잔금 연체에 따른 지연이자도 부담해야 되고 이후 발생하는 관리비랑 임대료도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것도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 기간 내에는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입주 지정 기간 이외에 다시 또 주어지는 기간이 있어요. 혹시 행복주택 계약금 입금하고 계약 취소하면 계약금은 못 돌려받나요? 당첨됐는데 오류동 넣어보고 싶어서요. LH, SH, GH, 그러니까 공기업에서 하는 공고들은 계약금 떼먹지 않아요. 다 돌려줍니다. 계약금 떼먹으면 난리 나겠죠? 잔금까지 다 내고 입주한 후에 그 다음날 나 퇴거할 거야. 그래도 다 돌려줍니다. 지역 구분 없이 추첨하는 행복주택의 경우도 있나요? 자격 완화 공고 같은 경우는 있더라고요. 근데 서울은 거의 없습니다. 서울이랑 경기도는 거의 없고 지방의 자격 완화 공고들, 지방 행복주택들은 선착순도 있어요. 공고들 살펴보시면 그런 주택도 있습니다. GH 같은 경우는 먼저 계약하고 후 심사하잖아요. 그런 경우도 있고. 행복주택에 입주하면 장판이나 벽지 바꿔주시나요? 다 그 기간이 있어요. 벽지는 뭐 10년, 장판은 20년. 그 정확한지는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 기간이 되면 교체해줍니다. 그런데 행복주택은 이제 한 5년, 6년 됐을라나? 그런 주택이기 때문에 새 아파트예요. 이 고양 삼송 같은 경우는 아예 새 아파트고 오류동은 이미 입주했지만 입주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노후된 아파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새로는 안 해줄 것 같아요. 접수일 기준 청년 소득 기준에 충족하지만 최초 계약 이후 연장 시점에 소득 기준 초과 시에는 나와야 하는 건가요? 행복주택은 소득으로 인한 퇴거가 없고요. 대신 임대 조건이 할증됩니다. 소득이 초과하는 비율이 있을 거잖아요. 그 비율에 따라서 갱신 계약할 때 임대 조건이 늘어납니다. 1000에 10만 원이었다. 그러면 1100에 11만 원이 되는 거죠. 10% 이하로 초과했을 때 30% 이상 초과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행복주택은 소득으로 인한 퇴거가 없기 때문에 입주한 후에 내가 뭐 10억을 벌어도 20억을 벌어도 계속 거주는 가능합니다. 대신 140%겠죠? 소득 기준 초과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초과 비율에서도 그냥 30% 초과라고만 나와 있잖아요. 30%에서 얼마라고 안 나와 있고 300%를 초과해도 3만 퍼센트를 초과해도 이렇게까지만 적용합니다. 고양시 다른 지구 행복주택 서류 제출 후 12월 결과 기다리고 있는데 원흥지구 접수 가능한가요? 심사에 불이익은 없나요? 당연히 접수 가능하고요. 심사에 불이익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고민은 서류 심사 대상자가 된 이후에 고민하시면 돼요. 무조건 접수하세요.
그렇게 퇴거하는 분들로 인한 자녀 세대는 추가로 모집하는 게 있을까요? 수시 모집 같은 게 덜 치열할까요? 추가로 모집하고요. 추가 모집하는 경우는 이렇게 추가 모집이라고 나와요. 추가 입주자 모집, 그리고 자격 완화 모집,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수시 모집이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뉴스 보면 LH 아파트에서 벌레가 나오기도 하고 상태가 안 좋던데 아영이 아버님은 집 두 곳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요. 놀랐던 게 저는 왕십리 쪽에 계속 살았어가지고 청계천이 이렇게 있잖아요. 모기가 엄청 많았거든요. 항상 모기 잡는 게 일이었는데 천왕동에서는 모기 잡는 전기 그 채 그것도 안 쓰고 지냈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이제 명일동 행복주택도 너무 좋아요. <laughs> 벌레가 일단 없어요. 나무나 이런 수목들도 잘 되어 있는데도 없습니다. 좋아요. 청년계층 중에 청년이랑 사회초년생 둘 다 해당되는데 어떤 걸로 지원하는 게 좋나요? 아니면 둘 다 똑같나요? 둘 다 똑같고요. 저라면 청년으로 지원합니다. 사회초년생으로 지원하면 회사, 그리고 내가 5년 이내다 증명해야 되잖아요. 얼마나 귀찮아요. 그냥 나이로만 하면 끝나는데 회사 위치가 여기에요. 또 내가 국민연금 가입한 기간이 5년이 안 됐어요. 이것도 해야 되잖아요. 귀찮으니까 청년이랑 사회초년생 둘 다 해당된다? 그럼 청년으로 하세요. 서류 제출할 때가 더 간단합니다. 둘 다 동일한 배점 적용받고 동일한 방식으로 당첨자를 결정됐는데 서류가 간단하다. 청년이. 청매입에 살고 있는데 신청 가능한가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행복주택에 살고 있어도 행복주택 신청했는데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금천 행복주택 산업단지 근로자 전용으로 당첨됐으면 오류동은 청년이나 사회초년생 둘 중 아무거나 상관없을까요? 그럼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청년으로 하세요. 청년이 편합니다. 행복주택은 입주하지 않으면 동일 계층으로 다시 신청할 수 있어요. 보고 신청했던 신혼부부 부천상동 당첨됐어요. 감사드립니다. 가족분들 얼른 감기 나오시고 행복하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부천상동 너무 좋죠? 축하드려요. 최초 접수할 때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아예 없는 건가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인증서만 있으면 돼요. 그 이후에 서류 제출 대상자가 되어야 서류 제출을 하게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서류 대상은 몇 배수인가요? 이게 좀 다른데 보통 3배수에서 5배수 정도 하더라고요. 모집 호수가 작은 곳 같은 경우 10배수까지 가기도 하는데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 3에서 5배수 정도입니다. 오류동 대학생 전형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아닌 무주택자니까 부모님이 자가여도 상관없는 거죠? 맞습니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정확하게 구분하시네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랑 무주택자의 차이. 아주 똑똑하세요. Good. 제 친구도 모기도 한 마리 못 봤다고 했어요. 맞아요. 모기가 없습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에 당첨되면 입주할 확률이 높아지는 건가요? 그럼요. 높아지는 겁니다. 3배수에서 5배수니까. 예비는 몇 번까지가 희망적일까요? 이것도 좀 케바케인데 공급 호수가 많은 곳이었다. 그럼 뭐 20, 30번대도 충분히 가능하고, 저 같은 경우는 예비 8번으로 여기 들어왔고 국민임대는 그때 30 몇 번이었는데도 예비 2차로 됐었어요. 저는 한 그래도 60명 뽑는데 내가 30번이다. 그러면 좀 기다려볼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청년 매입의 경우도 나이 제한이 만 19세까지인가요? 신청 자격 말씀하시는 거죠? 청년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데는 다 만 39세예요. 만 39세로 신청했는데 그 이후 재계약할 때는 나이가 올랐을 거잖아요. 그때는 상관없습니다. 나이는.
재계약할 땐 나이 보지 않아요. 행복주택 입주 후 2달 이내 다른 행복주택에 당첨되면 돈 다 되돌려받을 수 있나요? 그럼요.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학은 서울에 있는데 거주지는 연접지역이 아닌 대학을 졸업했다면 대학생 계층 1순위가 안 되는 건가요? 대학은 서울에 있으면 다 되는 겁니다. 거주지랑 대학이랑 동일할 필요는 없어요. 당첨되면 살고 있는 청매입에서 6개월 살다가 입주하면 남은 5년 6개월 살 수 있는 걸까요? 청년 매입 임대주택이랑 행복주택은 다른 유형의 임대주택이죠. 각각 따로따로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남은 5년 6개월이 아니라 6년을 그냥 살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있는 곳이 안심전세로 23년 4월 만기인데 행복주택을 언제쯤 신청하는 게 좋을까요? 저라면 그냥 지금 신청합니다. 안심은 일단 집주인이 민간이잖아요. 민간 집주인분하고 전 합의를 잘 해볼 것 같아요. 그런 건 정할 수 있으니까 중복 입주 안 되게끔 저라면 그렇게 진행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저는 신청한다. 오늘 처음 스트리밍 들어봤는데 목소리가 좋으시네요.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다들 꼭 붙으세요. 구독 안 하신 분 구독해주시고. 어제 구독자가 100명이 사라졌습니다. 어제 약속을 못 지켜가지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Q&A 끝났습니다. 아영아, 마이크가 어디 있어?
마이키, 마이키, 마이크 여기 있다요.
응. 노래 불러줘, 노래.
마이키 여기 있다. 나비야, 나비야, 이니세요, 우나야, 노란 나비, 나비. 오늘도 오너야, 봄바람에 꽃잎도 방구방구 우두모 삼대두 땡땡땡 노래를 두둔다.
와, 잘한다. 박수.
학교.
너무 잘했어.